캄보디아 스캠 공포와 국경 도발, 위기 탈출구 찾는 두 정권의 닮은 꼴. 국내외에서 급증하는 스캠 피해의 온상, 캄보디아. 그리고 지난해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 안보 이슈를 만들어낸 남한 정권. 언뜻 무관해 보이는 두 사건 뒤에는 내부 위기를 외부의 적에게 돌리려는 정치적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최근 몇 년간 스캠 왕국이라는 오명을 얻으며 국제적인 비난의 중심에 섰습니다. 자국민까지 피해를 입는 스캠 범죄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면서 국가 경제의 이미지는 추락했습니다. 이로 인해 관광 수입 감소, 국제 투자 위축 등 심각한 경제적 타격과 함께 범죄 통제 실패에 대한 국민적 불만과 민심 이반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내부의 불만이 폭발 직전인 상황에서 캄보디아 정부가 선택한 것은 외부의 적 만들기입니다. 최근 태국과의 오랜 국경 분쟁 지역에 대한 영유권 주장을 갑자기 재점화하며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시선을 스캠 문제와 경제난에서 돌려 국가안보 수호라는 구호 아래 정부를 중심으로 결집시키려는 고전적인 위기 관리 전술입니다. 어디서 본 듯한 모습이죠. 이 전략은 작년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 도발을 유도한 당시 윤석열 정부의 대응과 매우 유사합니다. 당시 국내에서는 경제난, 지지율 하락, 정치적 갈등 등 내부 문제가 산적해 있었습니다. 정부는 북한의 도발 움직임이 있다는 가짜 뉴스를 유포하면서 즉각 대북 확성기 재개, 구 점 일구 군사합의 효력 정지 검토 등 초강경 대응 카드를 꺼냈습니다. 이는 강한 안보 지도자 이미지를 부각하고 내부의 시선을 북한이라는 외부 위협으로 쏠리게 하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캄보디아와 한국, 환경은 다르지만 내부적 실정과 민심 이반이라는 공통의 위기 앞에서 국경 분쟁이나 안보 위협을 조장 또는 활용하여 정치적 돌파구를 찾으려는 전략은 소름 끼치게 닮아 있습니다. 정치의 본질은 국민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습니다. 외부의 적을 만들어 내분을 잠재우려는 시도는 결국 진정한 문제 해결을 가로막을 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캄보디아 국민과는 다릅니다. 이런 얄팍한 술수가 결국 정권의 몰락을 이끌었습니다. 대대손손 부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